오늘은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쉽고 간단하게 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사실 오늘 회사에서 몇 시간 동안 고통받는 동료를 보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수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업무용 PC에 이런 제 개인적인 정보들을 받는 시도조차 그리 좋아하진 않아요. 첫 번째로는 보안, 두 번째로는 뭐 하나 받으려면 많은 프로그램들을 깔고 또 어떤 때는 강제로 리프레시 되기 때문에 많이 답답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스마트폰 앱으로 해결하는 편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국세청 홈택스 앱을 이용해서 아주 천천히 해도 한 10분 이내로 아마 끝날 겁니다. 우선 두 가지가 선행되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공인인증서가 스마트폰 내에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당연한 소리지만 국세청 홈택스 애플리케이션이 설치되어 있어야 하겠죠. 홈택스 앱은 화면에 있는 이런 앱입니다. 설치가 아직 안 되신 분들은 여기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홈택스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생긴 평점 지금 3.2점이네요. 이런 앱이 있고요. 설치하게 되면은 이렇게 열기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홈택스 앱을 열어볼게요. 앱을 오픈하면 이렇게 백신부터 돌아가고 첫 화면이 뜹니다. 우리가 하려는 것은 연말정산이기 때문에 연말정산 눌러주고요. 그리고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조회를 눌러줍니다. 저는 근로자라서 근로자 버튼을 누르겠지만 사업자신 분들은 사업자를 누르셔야 돼요. 본인한테 해당되는 항목을 누르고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합니다.
자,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제 거랑 똑같이 하시면 안 됩니다. 개인적으로 하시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 2018년 귀속연도, 근로소득 모든 내용들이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이 항목들을 전부 다 조회를 해주셔야 합니다. 모두 다 항목을 조회하셨으면 우측 상단에 일괄 다운로드 이 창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방금 저희가 조회했던 항목 중에 금액이 있는 것들이 모두 다 체크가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다운로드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려받기 중으로 바뀌고 다운로드가 완료됩니다. 내려받기가 끝나면 이렇게 PDF 확장자로 다운된 문서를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받아서 누락된 내용이 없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모두 1년 동안 열심히 일하셨을 텐데 이번 연말정산 놓치는 부분 없이 정확히 돌려받으실 부분들은 다 돌려받고 낼 부분들은 내는 연말정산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